훅그립을 잡으신 분들 있잖아요. 예전에 훅그립 스윙법을 잠깐 올리기도 했는데 훅그립에 대해서 질문해 주신 분이 계셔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훅그립을 어떻게 풀어야 되냐. 뉴트럴 그립을 잡으면 사실 괜찮죠. 근데 <laughs> 훅그립을 잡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오랫동안 해와셨던 분들한테는 사실 그립 바꾸는 게 제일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내 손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훅그립은 손등이 좀 많이 돌아와 있죠. 돌아서 손가락 밑에 끝으로 잡는 이 감아 잡는 힘이 굉장히 좋은 그립인데, 그럴수록 우리는 손가락의 힘이 좋아지기 때문에 얘를 엄청 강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가 얘가 손의 힘이 좀 빠질수록 헤드가 빨리 돌아가서 왼쪽으로 갈 수 있다라고 해서 훅그립이라는 소리를 하는 거죠. 근데 훅그립을 잡고도 슬라이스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손이 이렇게 옆으로 틀어져 있기 때문에 이 뒷부분 새끼손가락의 힘이 좋아져서 이렇게 끌고 들어가서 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사실 초보 때 가장 빨리 클럽을 다룰 수 있는 그립이 바로 훅그립입니다. 손의 힘이 좋아지기 때문에 클럽을 당길 수 있는 느낌이 꽤 좋아져요. 훅그립은 이제 스퀘어로 놓고 훅그립을 잡으시는 분들도 있고, 훅그립을 잡으면서 헤드가 자꾸 이렇게 돌아가는 분들도 있으세요. 근데 최대한 헤드는 그냥 두고 훅그립을 잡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릴리즈를 하면 손목의 힘이 빠졌을 경우에는 항상 돌아갑니다. 그래서 훅그립 같은 경우에는 릴리즈의 최소화를 시켜야 돼요. 최대한 내가 릴리즈와 이 손의 회전, 로테이션에 대한 부분을 최소화시켜야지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하게 때릴 수가 있, 있습니다. 셋업이 이렇게 돌아가 있으면 우리가 평소대로 이렇게 뭐 뉴트럴 잡으면 헤드가 바닥 보게 가고 왼손등이 바닥 보게 가잖아요. 근데 훅그립 같은 경우에는 손등이 하늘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 보면 헤드가 좀 닫혀요. 이렇게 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죠. 근데 훅그립 같은 경우 왼손이 좀 꺾여 있는 분들은 요걸 요대로 움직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손등이 계속 꺾여 있어야 헤드가 그냥 돌려서 여는 게 아니라 몸 회전에 의해서 이렇게 열리게 돼요. 열리게 되면서 이 꺾여 있는 힘을 그대로 유지해서 넘어가면 스퀘어가 나와요. 엄지가 그립 오른쪽에 올 정도로 틀어 잡은 분들, 이분들은 손등이 눌려 있죠. 이분들은 이대로 가서 손등이 계속 눌려 있는 상태로 top까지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렇게 스퀘어하게 나올 수가 있고, 만약에 top에서 왼손등을 펴야 된다면서요 하면서 여기서 왼손등을 딱 피면 클럽이 하늘을 보죠, 헤드가. 이거는 엄청 닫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내려오는 동안에 헤드가 닫혀 있기 때문에 이거 엎어치죠. 엎어칠까봐 어떻게 하냐면 얘를 들어요. 들어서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 상태 몸이 일어나면서 얘를 밀어내서 스퀘어로 맞추죠. 이 상태 보면은 헤드가 각도가 엄청 없어요. 그래서 낮은 공을 치거나 공이 너무 안 뜹니다. 낮은 드로우가 나는 경우도 많아요.
헤드를 스퀘어하게 맞추려면 손등이 그대로 꺾여 있는 게 맞고, 이걸 해봐서 너무 불편하다 그러면 다른 옵션 뉴트럴로 돌아가는 게 좋습니다. 얘가 꺾여 있는 상태로 그대로 내려와야 헤드가 정상적으로 진입을 하고 부드럽게 닫혀 들어갈 수가 있다. 이 왼손이 꺾여 있는 분들은 왼팔이 잘 못 돌아요. 강하기 때문에 오히려 손 자체를 이렇게 돌려주는 걸 예전 영상에서 보셨을 거예요. 헤드가, 헤드만 딱 봤을 때 우리가 요걸 요렇게 닫아줄 수 있으면, 닫는다라는 게 여기서 문을 닫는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문을 닫는 것처럼 왔을 때 저기서 스퀘어가 나와 있으면 되거든요. 이 손목을 유지하고 다운스윙이 와서 약간의 릴리즈가 분명히 있어야 되겠지만 이 손을 다 풀어버리면 얘는 완전히 로프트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탄도가 안 뜨거든요. 그대로 눌러진 상태에서 최선을 다해서 헤드를 돌리는데, 손을 돌리는 게 아니고 팔이나 몸을 돌려서 최대한 문을 닫듯이 맞추는 거예요. 스퀘어가 왔다면 여기서도 그냥 돌아가서 이렇게 팔로우를 하는 게 아니고 최대한 클럽 페이스를 한번 돌려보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스퀘어가 나왔죠. 저 스퀘어면을 맞추면 왼손등이 생각보다 되게 이렇게 꺾여서 넘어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스퀘어죠. 이 상태를 맞추기 시작해야지 우리는 잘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얘를 훅그립을 잡고 막 로테이션 한다고 막 돌려버리면 이거는 공이 완전히 이렇게 낮게 왼쪽으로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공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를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훅그립을 잡은 손으로 열었다 닫았다 해보면 알겠죠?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그래서 헤드가 이렇게 올 때 몸을 최대한 열어주면서 이렇게 스퀘어를 유지해 주셔야 되고, 몸이 조금이라도 막히면 얘는 분명히 당기는 공이나 아니면 돌아가는 이런 헤드를 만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이게 몸을 잡아놓고 이거 돌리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 뒤로 꺾인 이 손목의 코킹을 몸이 충분히 열어주면서 스퀘어로 온다. 그때 왼손이 이렇게 아까 이렇게 맞춰보셨잖아요. 스퀘어로. 여기서 이렇게죠. 스퀘어 나왔죠. 근데 제 손은 진짜 많이 꺾여 있거든요. 그 상태로 가는 손목을 가지고 몸을 이렇게 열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헤드가 빨리 안 돌아가게 맞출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얘가 보통은 뉴트럴 그립 잡았을 때는 이렇게 왼손으로 돌아가서 다시 코킹이 생기면서 이쪽으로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넘어가다 보면 뉴트럴 그립에서는 괜찮은데 훅 그립을 잡고 이렇게 넘어가다 보면 헤드가 완전히 뒤집어지거든요. 그게 아니라 최대한 유지하고 왼손이 꺾일 정도로 회전을 시켜주고 몸이 충분히 열어준 상태로 이렇게 맞은 상태로 여기를 유지했죠. 스퀘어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려고 하지 말고 최대한 요 힘을 몸이 돌아가는 쪽으로 계속 가져가서 이렇게 올라온다 생각하는 거예요. 몸이 클럽을 가지고 이 문을 닫듯이 클럽 페이스면을 이렇게 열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우리는 이게 손이 조금이라도 돌아가면 너무 돌아가기 때문에 최대한 이 손은 지키고 스퀘어를 만들어 보고 몸이 움직여서 이 스퀘어를 유지할 수 있게 얘는 유지를 해주는 거예요. 손목은 최대한 눌러놓은 상태에서 계속 여기 이렇게 스퀘어로 갈 수 있게끔 이렇게 스퀘어죠. 그럼 저는 지금 되게 꺾여 있어요. 저도 훅그립이 아니다 보니까 느낌이 되게 안 좋은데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힌 느낌이 나겠죠. 그 상태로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그 상태로 몸을 같이 돌려줍니다. 그래서 여기 왔을 때도 내가 스퀘어를 유지할 수 있으려면 얘가 꺾여 있어야 돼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한데, 여기서는 우리가 보통 뉴트럴 그립을 잡으면 얘가 이렇게 돌아서 팔꿈치가 이렇게 접히잖아요. 근데 얘네를 넘기려고 한다기보다 훅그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몸으로 돌았으니까 다시 얘를 그대로 샤프트를 가지고 넘기지 말고 위로 올라온다 생각하고 피니시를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내가 돌았죠. 그 다음에 손이 이렇게 클럽 페이스에 스퀘어를 만들어주는 사이에 몸이 충분히 열어줘서 같이 만들어주고, 그 상태로 샤프트가 넘어가지 않게 그대로 온다. 샤프트가 몸 위로 이렇게 올라오듯이 얘를 넘기면 안 돼요. 넘기면 안 되고 그대로 와서 옆으로 와준다. 약간 이런 느낌일 거예요. 샤프트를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이렇게 몸으로 가져가 보면 샤프트가 내 머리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힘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클럽을 넘기는 게 아니라 잡아놓고 샤프트가 계속 박으면서 요런 형식으로 넘어온다. 이렇게요. 그래서 얘를 샤프트를 이렇게 세우듯이 올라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셔야 이 헤드의 회전을 없앨 수 있습니다. top에서 꺾어야 되고요. 그대로 내려와서 헤드가 아직 열려있는 상태를 확인하고 이 팔과 몸을 동시에 마음껏 열어서 이렇게 스퀘어가 나온 다음에 거기서는 몸을 회전시키는 방향 쪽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위로 올려준다. 그 상태로 쳐보면 이런 형태의 스윙이 나오죠. 똑바로 가잖아요. 원래 손이 쓰던 걸 몸이 돌아주고 돌리던 걸 세워주고 이런 식으로만 한다면 훅그립도 충분히 잘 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조금 까다롭죠. 이거를 이렇게 막 이렇게 던져서 쫙 하고 싶은데 훅그립은 그렇게 하면 말이 안 되니까 오히려 손이 꺾이게 회전하면서 몸이 충분히 열어주고 몸이 뒤로 열어줬던 이 힘을 가지고 이렇게 세워서 써준다. 이런 상태로 만들어야지 훅그립을 유지하면서 강하게 때리실 수가 있습니다. 훅그립 그냥 가면 헤드가 닫히고 손등을 펴면 헤드가 완전히 닫혀 있죠? 그게 아니라 왼손등을 원래 잡았던 모양 그대로. 그래서 스퀘어가 나오고 꺾인 상태를 유지해서 왔다가 여기서 팔도 회전하지만 몸도 이렇게 해서 여기서 스퀘어가 나오게 만들어 주면서 이 손을 마음껏 뒤로 가져가면서 세워준다. 이런 형식으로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 여러 가지 뭔가 타법들이 있겠죠. 훅그립을 잡고도 풀어치시면서 또 똑바로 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감각적으로. 그렇게 하셔도 괜찮고, 이런 게 너무 복잡하시면 최후수단이 그립입니다. 그립을 옵션으로 선택하셔서 좀 바꾸시면 한 일, 이 주 정도면 적응해 나가실 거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게 복잡한지 그게 복잡한지 선택하시면 돼요. 훅그립 손등 누르고 내려와서 몸으로 닫아주고, 근데 요 면을 이렇게 스퀘어 면을 닫아주는 정도로 같이 가지고 끝까지 가면서 세워준다. 샤프트는 날리는 게 아니라, 헤드를 날리는 게 아니라 써주듯이 이렇게 간다 라고 생각하세요.